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코비 신상 컬렉션 브이비치 언박싱 발색 해볼 거예요. 하나씩 꺼내볼게요. 신상 컬렉션의 의미는 제품 자체는 기존에 있던 컬러인데 올 여름 트렌드를 반영해서 지금 딱 쓰기 좋은 컬러만 쏙쏙 뽑아냈다는 뜻이래요. 그래서인지 꺼내진 보틀만 봐도 확 여름이다 라는 게 느껴지고 활용도가 많을 것 같습니다. 하나씩 발색해볼게요. 먼저 엔에이 이백 번 아주 엷은 회색 보랏빛 그런 컬러가 느껴지고요. 발색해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얼핏 보기에는 아이보리인가 싶은데 보틀 컬러랑 맞게 아이보리에 은근한 회색과 은근한 엷은 보라기가 섞여 있습니다. 나코비 발림은 언제나 그렇듯 말캉말캉 촉촉한 느낌이에요. Leveling 좋고요. 이대로 큐어할게요. One coat 발색이 좋아서 two coat 하면 어떨지 찍어보겠습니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죠? 네, 이대로 얇게 쓱쓱 쓸어서 가볍게 발라주시고 큐어할게요. 다음은 엔에이 팔백 번 엷은 하늘빛이 나는 톤 다운된 하늘빛인 것 같아요. One coat 발색, 어, 너무 예쁘죠? 얘는 아까 컬러랑 다르게 약간 반시럽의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one coat은 밑이 살짝 투명하게 비치고 쓰는 대로 붓결이 쓸리는 게 약간 시럽과 불투명한 일반 컬러 젤의 중간 정도의 제형이 되는 것 같아요. 큐어할게요. 반시럽이기 때문에 two coat을 해야 발색이 완벽할 것 같습니다. 조금 차이 있죠? 이대로 아주 얇게 쓱쓱 쓸어내려서 마무리하면 이 컬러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이대로 큐어할게요. 다음은 파랑과 하늘의 중간 정도 컬러인 것 같아요. 발라볼게요. 와, 이거 보자마자 시원해지는, 기분 좋아지는 컬러예요. 여름에 새파란색도 잘 나가지만 파스텔 계열이 어울리는 분들은 이런 컬러가 새파란 컬러보다 약간 더 피부에 잘 맞거든요. 얘는 one coat 발색으로 발색이 충분히 나오는 것 같고요. 이대로 큐어할게요. 의미 없지만 예의상 two coat 해주고 가볍게 큐어해줄게요. 그쵸? 여름에 초록 컬러 하나쯤 또 있어야 되잖아요. 지금까지 나왔던 컬러들이 전체 밸런스가 정말 좋아요. 어느 하나 튀는 게 없잖아요. 엷은 보랏빛을 띤 아이보리, 그리고 하늘색과 파랑의 중간쯤 그 어딘가의 하늘색. 얘도 너무 쨍한 초록이 아니라 이전 컬러들과 결을 맞춰서 조금 따뜻하고 키치한 느낌의 컬러입니다. 큐어할게요.
One coat과 크게 차이 없는 two coat 발색하고 삼십 초 큐어하겠습니다. 여름에는 파랑보다 초록이 좀 더 많이 나가는 것 같기도 해요. 네, 이제 붉은 컬러 계열 하나 있어야죠. 이 컬러 엄청 예쁜 것 같아요. 보시면 뭐 자주라고 해야 되나? 핑크인데 핫핑크인데 형광스럽진 않고 자주인데 붉은빛이 그렇다고 빨강도 아니고 뭔가 꽃을 그리고 싶게 하는 하와이의 꽃이 생각나는 컬러라고나 할까? 이대로 큐어하겠습니다. One coat 발색과 차이 일도 없지만 가볍게 two coat하고 삼십 초 큐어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란 컬러 발라볼게요. 초록, 찐핑크, 그리고 이 노랑까지 결이 정말 잘 맞아요. 컬렉션 구상할 때 심혈을 기울이신 게 좀 티가 날 정도로 전체 컬러들 간의 조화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노란 컬러인데도 발색, 발림 다 좋고요. One coat 이렇습니다. 큐어할게요. 노랑인데 one coat과 two coat의 차이가 별로 없다는 게 참 신기하고요. 가볍게 바르고 삼십 초 큐어할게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자꾸 전체 조화가 너무 좋은 컬렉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 이렇게 한 번에 쭉 놓고 보니까 더 이해가 되지 않으신가요? 순서는 제가 약간 흐름을 파악하기 좋게 해놨는데 왼쪽부터 오른쪽 파랑까지 이어지는 그 흐름, 보랏빛을 약간 머금은 정도의 파랑, 그리고 나서 상큼한 초록, 찐핑크, 노랑 얘네가 어우러져가지고 딱 봐도 뭔가 귀염귀염한 시원시원한 하와이가 떠오르는 그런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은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컬러 보자마자 바다가 너무 생각나서 해변 아트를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 이렇게 일, 이 번 팁에 쓰인 컬러 전부 브이비치 사용했고 사 번에 있는 바탕 아이보리 컬러도 브이비치만 썼어요. 그리고 나머지 없는 컬러들은 그 봄에 나왔던 정글시티 컬렉션 같이 활용했습니다. 이건 드로잉 아트라 그냥 보이시는 대로 그리기만 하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설명은 생략할 거예요. 다음엔 찐핑크, 초록, 노랑도 써서 정말 꽃아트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